여러분 안녕하세요. 역사 선생님 허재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림의 성장과 사림이 겪었던 시련인 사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림의 성장부터 살펴볼 텐데요. 사림은 고려 말 신진사대부의 한 일파였던 온건사대부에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온건사대부 말고 우리 다른 사대부 하나 더 있었죠. 네, 급진사대부가 있었습니다. 급진사대부는 고려라는 나라를 멸망시키고 새로운 나라를 세워서 거기서 개혁정치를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었던 쪽이고요. 자, 그에 비해 온건사대부는 아니다. 고려라는 시스템을 놔두고 거기서 정치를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었던 쪽이죠. 자, 누가 이기죠? 네, 그렇습니다. 급진사대부가 이기게 되고 조선이라는 나라가 건국이 되죠. 자, 온건사대부의 대표적인 인물이었던 정몽주가 이방원한테 죽은 이후 이 온건사대부들은 낙향을 하게 돼요. 시골로 떠나게 되죠. 자, 그리고 집권 세력이었던 급진사대부는 나중에 조선 중기로가 이제 훈구 세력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온건사대부는 이제 사림으로 변하게 되죠. 자, 이 사림은 조선 성종 이전까지는 정치에 나아가지 않았어요. 주로 지방에서 후학이나 제자들을 양성하는 일에 몰두했습니다. 자, 근데 이들이 이제 성종 때부터 등용이 되게 되죠. 김종직을 등용한 이후부터 사림 세력들이 이제 계속해서 등용이 되게 되는데 이들은 훈구 세력에 대해서 비판적이었습니다. 이들의 비리와 권력 독점에 대해서 매우 비판적이었죠. 자, 이 훈구 세력은 급진사대부의 기원을 두고 있으면서도 공신 세력이기도 했습니다. 자, 개국공신, 그리고 특히 세조를 도와 계유정난 때 큰 공을 세웠던 세력들이 많았는데요. 이들은 많은 토지와 많은 노비를 가지고 있었고 고위관직을 독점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사림들은 이들에 대해 굉장히 비판적이었죠. 훈구 세력에 대해서. 자, 그리고 사림들은 왕도 정치를 추구를 했어요. 왕도 정치란 덕으로 나라를 다스려야 된다라고 주장을 한 것이죠. 그리고 향촌 자치를 추구를 했는데요. 향촌 자치란 시골 마을이에요. 자, 시골 마을에서 국가의 간섭 없이 자치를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었던 겁니다. 자, 이렇듯 사림이 정치 세력으로 성장을 하게 되면서 훈구 세력과는 부딪힐 수밖에 없었고, 자, 이들의 대립이 결국 사화라는 사건을 발생하게 한 것입니다. 사화는 훈구 세력과 사림 세력의 정치적 사상적 대립으로 인해 발생을 한 것인데요. 주로 사림들이 큰 피해를 입게 되죠. 사화는 크게 4대 사화라고 해서 무오사화, 갑자사화, 기묘사화, 을사사화가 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무오사화인데요. 이것은 연산군 4년에 벌어진 사건입니다. 자, 원인은 조의제문이지만 표면적인 원인은 신권에 대한 연산군의 불만이었어요. 자, 자기 아버지인 성종은 사림을 등용한 이후 이 사림의 간언을 굉장히 존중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신하들의 얘기를 많이 들었다는 얘기죠. 자, 그에 비해 연산군은 잔소리가 너무 싫은 왕이었어요. 내가 뭐 하려고 하면 사사건건 반대하는 이 사림, 삼사, 언론, 신권이 너무나 싫었던 거야. 자, 그러던 와중에 어떤 사람이 조의제문이란 글귀를 제보를 하게 됩니다. 그냥 처음에는 연산군이 넘기려고 했어요. 자, 근데 아, 아니다. 요것을 빌미로 저 사림 세력을 정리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이것을 보려고 춘추관으로 향하게 됩니다. 이때 사초를 보게 되죠. 이 사초라는 것은 조선 왕조 실록이 쓰여지기 전에 사관들이 기록했던 임시 글귀야. 자, 근데 이 사초는 절대 왕이 보면 안 돼. 사관만 봐야 되는 거야. 근데 연산군이 이것을 본 거죠. 유일할 겁니다. 조선 왕 중 이 사초를 본 왕은 연산군이 유일해요. 자, 거기서 이제 조의제문이라는 글귀를 발견을 하는데, 이 조의제문이 뭐냐면은 항우가 우리 초한지 할 때 그 항우거든요. 한나라 때 그 항우와 유방 그 두 세력이 부딪히게 되면서 이제 벌어지게 되는 그 일련의 사건들을 초한지라고 하는데, 여러분 장기 알죠? 장기도 그 초한지에 따라 만들어진 거거든. 자, 아무튼 초의 항우가 원래 왕이 아니었어. 이제를 죽인 것에 이제를 죽였어요. 자, 근데 이것이 세조가 단종을 폐위하고 자신이 왕이 된 것, 왕의 찬탈을 된 것과 비슷하다 라고 했던 거죠. 자, 이것을 김종직이 비판을 했었는데 이것을 빌미로 삼아서 사림 세력을 숙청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김종직을 부관 참시해요. 자, 김종직은 성종 때 맨 처음 등용이 되게 된 사람이거든. 자, 근데 이미 죽었어. 연산군 때 죽은 사람이야. 근데 부관 참시를 한 거야. 부관 참시가 뭐냐면은 죽은 사람을 다시 한번 죽이는 겁니다.
자, 죽으면 무덤이 있겠지. 그 무덤을 파내서 관을 꺼내서 목을 잘라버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굉장히 그 가문에 있어서는 굉장히 치욕적인 것이지. 그리고 굉장히 끔찍한 형벌이기도 하지. 죽은 사람을 또 죽인 거니까. 자, 김종직을 부관참시하고 그의 후학들이었던 김일송 등을 숙청을 하게 됩니다. 유배해 보내요. 이것을 바로 무오사화라고 합니다. 자, 우리 그 10월 16일 날 내가 올려줬던 영상에도 나와 있다시피 이 무오사화의 결과는 이 사건으로 인해서 신권이 약화되게 되죠. 자, 하지만 사림의 시련은 아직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의 사건이 더 남아 있었죠. 자, 무오사화는 항우, 세조, 이재, 단종, 항우는 나쁜 놈, 세조는 나쁜 놈, 이런 식으로 몰아간 것이죠. 근데 엄밀히 말하면 연산군이 조정을 한 거야. 이 사림 세력을 없애기 위해서. 자, 성종은 3사의 비판을 존중했지만 연산군은 사사건건 왕을 비판하는 3사를 보며 불만을 가지고 자랐죠. 자, 그래서 무오사화를 통해서 이 사림 세력을 숙청을 한 것입니다. 자, 이때 연산군을 도왔던 인물 유재광, 이극돈이 나오죠. 자, 이 두 세력은 훈구 세력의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었습니다. 자, 이 훈구 세력이 사림 세력을 처단을 한 거죠. 자, 물론 훈구 세력이 사림 세력을 공격할 때 연산군도 분명히 도와준 거죠. 훈구 세력을. 자, 무오사화가 끝났어요. 자, 일단 연산군 10년까지는 뭐 그럭저럭 정치를 하고 있었어요. 연산군이. 근데 이 10년 때부터 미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연산군 어머니의 복수를 시작한 날. 자, 어머니의 복수와 바로 연관이 있는 건데요. 갑자사화는 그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자사화는 연산군의 생모 폐비 윤씨의 죽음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이 폐비 윤씨는 연산군이 어릴 때 죽었거든요. 자, 성종의 아내였어. 중전이었어. 자, 근데 성종이 낮에는 성군이었지만 밤에는 폭군이라고 해서 자, 후궁하고 많은 뜨거운 밤을 보냈죠. 자, 성종은 어느 날과 마찬가지로 후궁과 재밌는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폐비 윤씨가 찾아와서 질투를 한 거지. 부부싸움이 벌어진 거야. 근데 그러던 와중에 왕의 얼굴에 상처를 냈네? 성종의 얼굴에 상처를 냈어요. 자, 이때 왕의 얼굴에 상처를 내면은 대역죄야. 중전이라고 해서 봐주지 않지. 자, 이것을 성종의 엄마였던 인수대비가 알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인수대비와 일부 훈구 세력 그리고 사림 세력들이 이 폐비 윤씨, 중전 윤씨를 폐선시키고 나중엔 사약까지 내려 죽게 만들죠. 자, 이것을 연산군은 아직까지는 모르고 있었어. 어릴 때는 모르고 있었는데 이제 점차 알게 된 거지, 이 사실을.
그래서 어머니 죽음과 관련된 사림 세력과 훈구 일부 세력들을 숙청을 하게 됩니다. 자, 연산군은 이 갑자사화가 벌어지기 전까지 어머니의 죽음을 몰랐을까요? 아니죠. 알고 있었을 겁니다. 다만 바로 복수를 한 것이 아니라 차근차근 시간을 기다렸던 거죠. 신하들의 힘이 지나치게 커진 시점에 어머니를 이를 이용해 왕권을 강화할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때마침 임사홍이라는 간신배가 자신의 입지를 강화하고자 폐비 윤씨 사건의 자세한 전말을 밝힌 거고, 이를 연산군에게 사화를 일으킬 구실이 된 것입니다. 기록에 따르면 연산군은 어머니는 어쩔 수 없지만 나만은 잘 살겠다라는 시를 짓고 폐비 윤씨의 기일에도 유흥을 즐겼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보면은 연산군이 어머니의 복수만을 위해 갑자사화를 일으켰다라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자, 이 갑자사화의 이유 또한 자신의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벌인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연산군은 이 갑자사화 이후 폭정을 펼치게 돼요. 자, 폭정의 대표적인 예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교과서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자, 채홍사라는 것을 파견을 하게 돼요. 채홍사는 전국에 좀 내놓으라 하는 미인들을 모아 궁궐의 기생을 만들게 하는 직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미인 뽑는 직업이었지. 자, 그 기생들을 데리고 와서 운평을 만들고, 그리고 성균관을 없애버리고 거기에 흥청을 설치하게 되는데, 거기서 기생들하고 유흥을 즐겼던 거죠. 자, 거기서 유래한 단어가 바로 흥청망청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그리고 신하들에게 신언패를 착용하게 했어요. 신언패가 뭐냐면은 말 그대로 니네 말 조심해라 라고 글귀를 써서 붙인 거죠. 함부로 말하지 말아라. 간언하지 마. 그냥 내가 시키는 대로 해! 라고 하면서 신하들을 억압했던 겁니다. 나중에는 연산군 말년에 가면은 여기 뒤에다가 관모 있잖아요. 관리들이 쓰는 모자에 관모라고 하는데 거기다가 충성자를 붙이겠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적혀져 있지 않지만 연산군은 사냥을 엄청 많이 좋아했어요. 그리고 이 사냥을 위해서 경기도에 있었던 민가를 헐어버리고 거기에 사냥터를 만듭니다. 자, 그렇다면 당연히 백성들의 원성을 받게 되겠죠. 물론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뭐 이상한 짓도 많이 벌이긴 합니다만 그거는 약간 좀 수위가 있어서 여기선 얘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듯 연산군의 폭정으로 인해서 민심은 떠나가게 되고, 그리고 연산군과 연합했던 대신들도 이제 점점 돌아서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복합적인 것이 결합을 해서 벌어지게 되는 사건이 바로 중종반정이죠.
자, 공신 세력, 자, 박원종, 성희안, 유자광 등이 중심이 되어서 연산군을 폐위시키고 연산군의 이복동생, 성종의 아들이죠. 이복동생이었던 진성대군을 왕으로 옹립하게 됩니다. 그가 바로 조선의 11대 왕이었던 중종이 되게 되죠. 자, 이 중종은 공신 세력에 의해 왕이 되었기 때문에 왕권이 약했어요. 그래서 강한 왕권을 위해 조광조 등 사림을 다시 등용을 하게 되죠. 자, 이 조광조 등 사림, 이때 등용된 사림을 기묘사림이라고도 부릅니다. 기묘사림. 자, 그렇다면 연산군은 어떻게 됐을까요? 네, 유배 가서 유배지에서 30살의 화병으로 죽습니다. 자, 중종반정, 바른 상태로 돌아가게 함, 나쁜 임금을 폐하고 새 임금을 대신 세우는 일, 바른 것으로 돌아가다라는 뜻이죠. 자, 반정은 이렇듯 연산군을 몰아냈던 중종 반정이 있고, 나중에 또 배울 거예요. 광해군을 몰아내고 인조가 왕이 되었던 인조 반정이 있죠. 조선시대는 그 반정이 두 가지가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중종에 의해서 조광조가 이제 등용이 되게 되는데, 조광조는 많은 개혁정치를 추구하게 되죠. 첫 번째, 도학정치를 추구하게 되고, 그리고 현량과 설치를 주장을 합니다. 여기서 현량과란, 자, 과거제와는 달리 시험을 통해서 관리를 뽑는 게 아니라 인품이 높은 사람을 추천을 해서 뽑는 천거제였어요. 천거제. 천거제였어요. 근데 이게 약간 부정적인 게 뭐냐면은 주관적이라는 얘기죠. 그게 문제점이었고, 자, 그리고 또 뭘 삭제하자고 주장을 했냐면은 위훈 삭제를 하자고 주장을 했습니다. 위훈이 뭐냐면은, 자, 중종 반정 때 공을 세웠잖아요. 그 신하들, 중종이 그 사람들을 공신으로 임명을 했단 말이야. 그 공신록이 바로 위훈이라는 건데, 요걸 삭제하자고 주장을 한 거죠. 물론 다 삭제가 아니라 공이 없는 사람들을 삭제를 하자라고 주장을 했던 거야. 자, 이 공신록을 통해서 이미 많은 토지와 많은 노비와 많은 재산을 받았단 말이야. 공신 세력들이. 그렇다면 당연히 뺏기게 되잖아. 그럼 반발을 하겠지. 자, 이 위훈 삭제 때문에 결국 나중에 기묘사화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기묘사화의 발생 원인 보면은 위훈 삭제가 가장 대표적이었어요. 그리고 조광조의 약간 비타협적인 개혁 그리고 정치 때문에 반대 세력이 많이 늘어났거든. 그리고 중종까지도 얘가 조광조가 잔소리 너무 많이 하니까 짜증이 나는 거야. 자꾸 내 위에 서려고 하는 거야. 자기가 왕인데. 자, 이런 와중에 주초위왕이라는 사건이 벌어지게 돼요. 이게 뭐냐면은 자, 홍경주와 관련이 있었던 그 홍빈이 있었거든. 후궁 중에. 이 홍빈이 중종의 총애를 많이 받고 있었어요. 자, 근데 이 홍빈이 산책을 나갑니다. 자, 산책을 나가서 자, 나뭇잎에 꿀을 발라요. 뭐라고 말하느냐면 주초 위왕이라고 발라요. 자, 발랐어. 그리고 다시 돌아왔어. 나중에 중종이 홍빈하고 같이 이제 산책을 가지고 있었어. 어? 그 나뭇잎을 발견했네? 근데 거기에 벌레가 꿀을 갉아먹어서 주초위왕이라는 글씨가 써져 있는 거야. 이게 뭔 뜻이냐? 조씨가 왕이 된다. 자, 중종은 조광조가 왕이 된다라고 본 거야. 그래서 분노가 치솟게 되는 거죠. 이미 조광조에 대한 신뢰도가 바닥이 내고 조광조를 짜증내기 시작한 중종이 이것을 보고 아, 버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숙청을 하게 되는 거죠. 그게 뭐다? 바로 기묘사화입니다. 자, 이 기묘사화로 인해 조광조와 기묘사림은 숙청을 당하게 되고 훈구 세력이 다시 또 권력의 정점에 서게 되죠. 자, 마지막 을사사화인데요. 자, 을사사화는 명종 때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배경은 왕위 계승을 위한 외척 소윤과 대윤 간의 권력 싸움이 그 배경이 되었어요. 자, 중종은 문정황후가 있고 그리고 그 전 왕후에서 태어난 인종이 있었어요. 자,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여기 중종이 있고 여기가 문정왕후. 자, 이렇게 쓸게요. 문정왕후. 그리고 여기 그 전에 왕후였던 사람이 한 명 있어. 왕후. 이미 죽었어. 근데 여기서 태어난 게 인종이거든? 그리고 여기서 태어난 게 명종이야. 자, 요쪽 세력이 바로 대윤입니다. 대윤. 대표적인 사람이 윤임이죠. 윤임. 외척이라는 말은 외삼촌이란 얘기야. 외갓집. 그리고 여기는 소윤. 대표적인 사람이 문정왕후의 동생이었던 윤원형이죠. 자, 이 두 세력이 대립을 하고 있었어. 자, 근데 중종이 죽습니다. 일단 왕이 인종한테 가요. 자, 근데 인종도 오래 못 살아. 일찍 죽어. 자, 명종한테 왕이 넘어가게 되겠지. 자, 그렇다면은 이 소윤은 이 대윤을 가만히 놔뒀을까요? 아니죠. 공격을 하게 되지.
자, 그래서 명종 즉위년에 을사사화가 벌어지게 되는데 왕위 계승을 위한 외척 소윤 간의 권력 싸움으로 인해서 을사사화가 발생하게 되고 소윤파, 윤원형을 필두로 하는 이 세력들이 윤임을 필두로 하는 대윤파를 숙청을 하게 되죠. 소윤 세력이 대윤 세력의 이언적, 권벌, 주요 대신을 숙청하였고 외척 간의 권력 싸움에서 발단되었지만 약 50여 년간 관료 간의 대립이 표면화되어 나타난 대옥사입니다. 그리고 이게 왜 사화이냐면은 이때 사화들도 관련이 있었거든. 대윤에 속하는 사람도 있었고 소윤에 속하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이들의 대립으로 인해 사림들이 피해를 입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4대 사화 중에 마지막이었던 을사사화입니다. 자, 을사사화로 인해서 소윤파가 집권을 하게 되고 이 윤원형은 이제 권력을 필두로 이제 막 나가게 되죠. 자, 문정왕후가 누나였고 이 문정왕후가 수렴청정을 하고 있었죠. 명종에. 자, 누나의 뒷배로 이조판서, 우의정, 영의정, 그러니까 높은 관직은 다 차지하고 있었고 굉장히 부정부패를 많이 저질렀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자, 근데 문정왕후가 죽자 탄핵을 받아 결국 유배를 가서 죽게 되는 운명을 맞이하게 되죠. 자, 이렇듯 4대 사화, 무오사화, 갑자사화, 기묘사화, 을사사화로 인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피해를 입었지만 이들은 끝까지 살아남게 되어 결국 나중에 선조 때 이르러 중앙 정치를 다 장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분열을 하게 되는데 그것을 바로 붕당 정치라 하죠. 자, 그것은 다음 시간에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